안녕하세요, 소프예요. 자, 오늘 메뉴 원래는요, 제가 명절에 어, 극한 직업을 봤거든요. 그래갖고 수원 왕갈비 통닭을 오늘 하려고 그랬어요. 그래서 재료를 다 샀어요. 이마트 가서 재료를 다 샀어. 근데 닭이 없다네? 닭이 없다는 게. 그래갖고 닭을 사러 식자재 마트를 갔어요. 여기도 없네. 이게 명절에 작업을 안 해가지고 명절 다음날 직후에는 없대요. 닭이 납-, 입고가 안 됐대. 없대. 아무데도 없어 그냥. 닭이 그냥 아무데도 없어. 양계장에서 출하를 안 했으니까 닭이 없어 그냥. 예, 제가 없어서 뭘 하면 좋을까 고민을 했는데, 명절 음식, 음식에 이제 전도 있고 이제 묵직한 고기, 고기 음식도 많고 하다 보니까 좀 니글니글합니다. 그죠? 그래서 어, 좀 정화시켜주는, 어, 입맛에 이런 그 자극을 뿜뿜 넣어줄 수 있는 그런 메뉴를 생각해 보다가 골뱅이를 떠올렸죠. 근데 이 골뱅이, 매콤, 새콤, 달콤 그 골뱅이를 떠올렸는데, 제가 비비큐에서 신메뉴를 봤죠. 남자친구 골뱅이 치킨? 그게 보니까 이제 빨간 양념은 나쁜남자, 그리고 허연 양념은 착한남자야. 이래갖고 남자친구 골뱅이 치킨인가? 나온 거야. 그게 딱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 그, 그래갖고 그거는, 그거를 이제 한번 해보면 괜찮겠다 싶어서 냉동은 코너를 돌아다니는, 어, 찰나? 고메 순살 크리스피가 보이길래 요거 안 먹어봤, 안 먹어봤거든요, 제가. 그래서 뭐 출시 시기와 상관없이 어떤 치킨인가 한번 맛도 보고, 요거를 이제, 어, 골뱅이와 곁들여 갖고, 어, 치킨 골뱅이를 만들어서 먹어볼까 합니다. 음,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건 이따가 딱, 어, 튀겨서 그냥 조리법대로 튀겨서 한번 맛을 보는 걸로 그렇게 하고, 와, 요즘에는 이렇게 에어프라이어 조리 메뉴, 조리법이 따로 있네. 소면은 안 삶을 거예요. 소면을 삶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치킨이 있으니까. 소면 원해요? 너무 많아지는데? 배부른데? 골뱅이면 소면이야? 소면은 예의야? 알겠습니다. 소면 삶을게요. 그럼 삶아야지. 예의 없는 사람이 되면 안 되지 또. <laughs> 잠깐만요. 요거 육, 육구팔이거든요. 육천구백팔십 원이거든요. 오백오십 그램. 브라질 닭이네? 자, 일단 요거는 좀 이따 튀겨 먹어보기로 하고요. 골뱅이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당근. 당근 뭐 그렇게 많이 쓰지 않으니까 적당히.
당근, 그리고 양파. 너무 작게 썰지 말고 이렇게 집어 먹을 수 있을 사이즈 양파. 그리고 오이, 오이, 오이. 오이 또 이제 싫어하는 사람, 기겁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오이 좋아합니다. 오이 소주도 기가 막히거든, 오이 소주. 자, 오이도 오이. 자, 요렇게 야채들 썰어 뒀고요. 양배추. 저는 개인적으로 양배추 넣는 거 좋아합니다. 요래갖고 그냥 먹기 좋은 크기로다가 이렇게 대충 썰어주면 돼요. 양배추. 자, 다음은 이제 대파인데, 보통의 경우는 제가 이렇게 파채칼로 요거로다가 슥슥슥슥 합니다. 근데 어, 대파를, 흑대파를 대량으로 사서 쓰시면은 자주 요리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파채칼 같이 준비해서 해 드시면은 좋기는 한데, 요즘에 파, 파채가 이렇게 활용도가 많잖아요. 뭐 골뱅이에도 하고 고기에도 먹고 뭐, 뭐 두루치기에도 얹고 막 이러니까 파채를 아예 썰어 가지고 판매하는 게 많이 나오거든요. 천오백 원밖에 안 해요. 이 정도, 이 정도 양에. 근데 이 정도 파채 썰라 그러면은 파 요거, 요거 한 두 뿌리는 있어야 되거든요. 요 두 뿌리는 있어야 돼. 그래서 개인적으로다가 자취하시는 분들이 보통 파를 크게 크게 한 단씩 안 사잖아요. 그래서 어, 적당히 이제 두, 어, 씻어 놓은 거, 잘라 놓은 거 이제 요만큼 담아 놓은 게 보통 천오백 원, 이천 원 한단 말이지. 그러면은 그 값이 그 값이에요. 자, 깻잎도 여러분들 취향대로 쓰시면은, 어, 되기는 하는데, 어, 저는 많이 넣는 게 맛있어요. 이거 미리 씻어 갖고 보시면 이 빡셈이 느껴지죠? 빡셈 느껴져요? 수분을 많이 머금어서 이 정수물에 차갑게 씻어 갖고 좀 털어, 많이 털지 말고 촉촉하게 그냥 둔 다음에 쓰기 전에 털어주시는 게 이 빵빵해지니 좋다는 거. 깻잎도 너무 잘게 썰지 마시고 이렇게 큼직하게 꼬다리 부분 마지막에 썰어주시면서 음, 요렇게 해서 마지막에 넣을 준비. 자, 이렇게 채소가 준비가 됐어요. 이제 골뱅이 손질 가겠습니다.
후후. 자, 골뱅이. 중요한 건 요 국물이에요. 국물을 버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게 양념의 최고의 맛을 내주는, 여기 맛있는 맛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어느 정도 넣어 주셔야 돼. 특히나 오늘 소면, 소면 삶아서 비빌 거면 국물 더 넉넉하게. 음, 그렇게 해서 빼버리고. 와, 요즘 골뱅이가 작다. 일만해? 와, 골뱅이가 요즘 왜 이래? 왜 이렇게 골뱅이 안 커요? 진짜 옛날엔 조그만 게 요만한 거였거든요. 진짜 이만해갖고 썰었었었어, 썰어서. 어떻게 된 거야? 왜 이렇게 애기들이야, 이만? 이게 뭐야, 이거, 이걸. 쬐깐해가지고, 이거. 음. 자, 이제 양념장 갑니다. 자, 요 기름 온도 올리고. 자, 이거 식초거든요. 한 숟가락, 두 숟가락, 세 숟가락, 네 숟가락. 식초가 넉넉해야 돼. 간장 한 숟가락, 설탕 한 숟가락, 올리고당이나 물엿 한 숟가락, 고춧가루 하나, 둘, 셋. 마늘 요만큼, 한 숟가락 정도는 아니고. 자, 고추장 한 숟가락. 지금 버무리지 않을 겁니다. 지금 버무리면 어떻게 돼? 야채 숨 다 죽어서 먹을 때는 조금 처지게 된다. 그래서 일단 고메를, 이거 왜 이렇게 부스러기가 많아? 넣어봅니다. 하나, 여섯, 일곱, 여덟. 아, 이거 애매한데? 기름량이? 이거 다 넣으면은 기름량이 좀 부족한데? 이렇게 되면은 튀김에 적합한 기름량은 아니에요, 사실. 이렇게 되면은 기름 온도가 확 떨어지기 때문에 좀 더 넉넉한 기름량에 튀겨야 될 양이긴 해요. 요렇게 몇 분? 칠, 팔 분. 칠, 팔 분을 튀겨주면 좋다. 칠, 팔 분 됐나? 지금 제가 느낌으로는 거의 된 것 같은데 이게 바삭해지는 치킨은 아닌가 보네. 완전 바사삭은 안 나오고 그냥 바스, 바스즉, 바스즉 그런 느낌?
하, 이거는 웬만하면 사이즈를 맞춰주는 게 좋은데 조리 시간을 기재해야 되기 때문에. 보이시죠? 지금 조그만 애들은 거의 과자급이야. 아직 칠 분 안 됐거든요. 그죠? 큰 애들은 몰라도 이렇게 되면은 이 저, 동어, 덩어리 덩어리마다 조리 시간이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요건 맞춰주는 게 좋은데, 물론 그렇게 하면은 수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가격은 더 올라가겠죠? 에어프라이어 나중에 사면 다시 해볼게요. 자, 치킨 끝. 요거 한 봉 다 튀긴 겁니다, 여러분들. 한 봉 다 튀긴 거 칠천 원, 육천구백팔십 원치 치킨이고, 자, 막간 리뷰. 가장 중립적인 사이즈, 음, 나름 의도했을 법한 사이즈로 먼저 먹어볼게요. 요 정도 크기. 일단 비주얼은 그래요. 음. 아, 뜨거워. 기름 공격 보소. 기름이라기보다 육즙, 육즙. 음, 생각보다 육즙 손실이 적은 것 같아요. 작은 놈 한번 먹어볼게요. 요게 보통 여러분들이 크리스피 치킨 하면은 치킨 마루나 부어치킨이나 이런 것들 많이 생각하시잖아요. 그런 크리스피랑은 좀 달라요. 고메라는 타이틀을 달고서는 어떤 향을 더 강조하고 싶은 건지는 모르겠는데, 음, 냉동 맛이랄까? 음, 눅눅한 건 아니에요. 눅눅한 건 아니고 그 촉촉해요. 그러니까는 육즙을 많이 손실하지 않은, 제가 볼 때는 오늘 메뉴 선정이 기가 막힌 것 같은 게 요렇게 칼칼한 거랑 어울리기 좋은 거, 약간 그 보드람 계열의 풍미가 살짝 있어요. 보드람. 그래서 그렇게 약간 좀 고수운 바닐라 향 같은 그런 느낌이 싹 느껴지기 때문에 요런 이제 칼칼하고 새콤한 골뱅이랑 굉장히 잘 어울릴 법한 그런 느낌. 음.
자, 이제 소면 삶으라고. 소면. 소면. 이게 얼마 안 되는 것 같지만 불어요. 자, 소면 삶을 동안이 이제 무쳐야겠죠? 밑에 이제 아까 국물, 국물 쪽에 양념을 다 적셔주세요. 고추장 풀리게. 막 더 이렇게 양념 엉기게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고춧가루 줄이고 고추장 넣으시면 되는데, 이게 소면이 넣어서 불게 되고 막 그런, 그럴 거를 감안하면 약간 이렇게 좀 자작한 느낌, 살짝 국물이 있는 듯한 요런 느낌이 더 좋다고. 요래서 딱 여기다가 파채를 그냥 깔아주세요. 촤. 요래해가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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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돌려감기예요. 김치, 김치, 골뱅. 자, 이제 치킨 이렇게 올리고. 크, 푸짐하다. 아, 이만 오천 원 바꿨다 이제. 그죠? 이렇게 딱 판매하면 이만 오천 원 각인데? 자, 파채 천오백 원치 샀는데 지금 반이나 남았어요. 면. 자, 소면 익은 거 확인하는 방법 저번에 알려드렸죠? 많은 분들 알고 계시겠지만 오늘도 다시 보여드립니다. 지금 일단 보시면 면이 지금 새하얗게 면하고 면 사이에 그냥 딱 붙어 있는 느낌이죠? 이게 익으면은 어떻게 달라지는지 봅시다. 이제 슬슬 때가 다 와요. 자, 보세요. 자, 익으면 어떻게 되냐면, 이 보여요? 약간 투명해지면서 젓가락이 살짝 비치면서 이 면과 면 사이에 탈락되지 않은 불어 있는 전분들이 살짝 보이면서, 예, 좀 다른 느낌이 있어요. 분명히. 그죠? 반투명해진. 요게 또 씻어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자, 보세요.
이렇게 해서 그냥 찬물에 대충 이렇게 헹군다고 끝이 아니야. 이거를 거의 빨래 수준으로 빨아주셔야 돼요. 여기서 끝나지 않고 이렇게 눌러서 비벼줘야 돼. 이렇게 이렇게. 또 잡아갖고 손으로 감아서 물기 한번 딱 올려주면 끝. 골뱅이 and 김밥이지. 깨깨깨 깨깨 깨깨. 자, 이렇게 치킨 어, 골뱅이 완성이 됐습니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뱅이랑 요 채소랑 이렇게 해갖고 한 입 일단 먹어줍니다. 이 양념 비율은 진짜 음 밑에 파도 이렇게 슬슬 올라오죠? 제 생각에는 같이 먹는 것보다 골뱅이 먹다가 치킨 하나 먹었다가 골뱅이 먹었다 치킨 먹었다 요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한 입에 들어갔을 때 어우러지는 맛은 아닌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치킨을 한쪽에 몰고 이렇게 해서 소면이랑 해서 소스. 자, 이렇게 소면이랑 골뱅이 하나.
와, 소면은 진짜 무조건 넣어야 된다. 음. 아, 뭐가 있나? 아니, 맥주는 아예 없고. 진짜 마지막이야, 진짜. 진짜 마지막이야. 진짜 마지막이에요. 짠! 새해, 새해니까 좀 다짐을 좀 해보려고. 음. 이게 지금 제가 원래 백사 킬로그램 정도였는데 명절 때 먹었더니 지금 백육 킬로그램가 됐어. 그래서 구십오 킬로그램를 여름 전까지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른 거는 줄일 수가 없고, 그렇다고 뭐 일일 일식 이런 거는 저한테 안 맞는 얘기고, 방법이 그거밖에 없어. 방송 중에 이제 가볍게 한 병, 두 병 먹었던 게 칼로리가 어마어마한 거야. 그것만 빠져도 살이 빠지겠다 싶은 거지. 한 달에 한 번 정도, 매달 첫 번째 방송, 그때만 술 먹는 걸로 합시다. 오늘 그렇게 된 김에 일단 구월까지, 여름까지, 구월, 팔월, 칠월부터 여름이구나. 일단 칠월까지는 그렇게 갑시다. 짠. 이렇게 골뱅이 먹고 입이 약간 좀 얼얼, 어, 칼칼 할 때, 음, 좋아. 그러고 나서 이봐, 소면이 국물 다 빨아먹는다니까? 약간 자작한 듯 하시는 게 좋아요. 너무 뻑뻑하게 하면은 비비고 나면 떡띠야. 원래 명절에 니글니글 먹고 나면은 이렇게 칼칼하고 새, 새콤한 거 땡기거든.
짠. 난 개인적으로 골뱅이는 진짜 건강식인 것 같아. 그죠? 아우, 한 잔, 한 잔 받겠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짠. 에이.